김수환추기경의 세상 사는 이야기 38번째입니다. 나, 너, 그리고 우리. 어느 잡지에서인가 86년에 분신 자살한 서울대 김세진 군의 어머니와 고문치사 당한 박종철 군의 어머니 두 분이 만나서 한없는 눈물을 흘리며 나눈 이야기를 읽은 기억이 납니다. 두 분의 이야기 가운데 내 가슴에 와닿은 세진 군의 어머니의 말씀이 특히 생각납니다. 이 모든 현실이 누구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내 탓이라고 생각해요. 세진이가 분신 자살한 것이나 종철이를 죽음으로 몰고 간 이 사회는 바로 우리들이 만들어 놓은 것이니까요. 그렇습니다. 이들 두 젊은이가 그렇게 참혹한 죽음을 당하게 했던 그 사회는 당시 우리들이 만들어 놓은 사회였습니다. 결국 그들 젊은이들을 죽인 것은 우리들이었습니다. 당시 우리가 권력자들이 어떤 폭력을 휘둘러도 무관심하고 관심이 있어도 그것을 감히 표현하지 못하고 한 번도 힘있게 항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법과 질서라는 미명하에 실제로는 폭력이 지배하는 그런 사회에 살았던 것입니다. 우리 사회는 잘못된 행위들에 대해 쉽게 정치인이라든지 종교인에게라든지 탓을 남에게 돌리는 경향이 있는데 설령 내 탓이 아니더라도 각자가 공동체 안에서 모두 탓을 느끼고 나는 잘못이 없는가, 나부터 교통질서 하나라도 지켜야 되지 않는가 하고 생각을 바꾸어 간다면 우리 사회가 믿고 사는 서로 돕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룰 수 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. 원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의 모습에서 지금의 우리 모습과 가장 닮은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그것은 책임 전가입니다. 나 때문에가 아니라 너 때문에 라고 서로가 아우성을 치고 있는 우리를 볼 수 없습니까? 따지고 보면 우리 모두가 너에 대한 정의의 판단보다는 나에 대한 자성과 심판이 먼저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.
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정에서, 직장에서, 거리에서, 공공장소에서 너를 먼저 생각하는 그리스도의 사상으로 상대방을, 내 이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. 차를 타는 사람이든 걸어다니는 사람이든 교통법규를 성실히 지키고 실수할 때에는 지체 없이 용서를 먼저 청하는 우리들이 될 때에 우리는 6.25의 동전 상잔의 원인 제공자를 받아들이게 될 것이고 광주 문제를, 지역감정 문제를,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러한 우리의 기본적인 자세 변화가 있을 때 통일을 논할 수 있을 것이고 통일의 구체적인 장이 열리고 모두가 실감하는 참 평화의 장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. 콰드라제시모 안노 교황 레오 13세 회칙 노동헌장 반포 40주년을 맞아 교황 비오 11세가 반포한 회칙 복음의 정신 일치하는 사회질서 재건에 관한 내용으로 되어 있다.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.
하나님 다 함께 모여 경배드리.